살이 이빠이 쪄서 만나요. <laughs> 항상. 항상 너무 너무 그게 웃겨요. 그죠? 평소에는 꼭 관리 잘하다가 꼭 이렇게 막 쉬고 있을 때 연락이 와요. 행사가. 그러니까 저 억울한 거예요. 맨날 카메라 찍힐 때마다 평소에 관리를 했어야 되는 것도 제 의무이긴 한데 저는 먹는 거를 이렇게 주체를 못 해갖고 그게 문제입니다. 우리 막내 하라가 이제 행사로 많이 하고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오늘 코리아 히어로즈를 통해서 처음 인사를 뵙게 되었는데요. 혹시 오늘 패럴림픽에 대해서 응원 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추운데 사진 찍느라 <laughs> 고생 많으시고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리고 저희 레드콕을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어떻게 해야 되죠?
네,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레드콕을 검색해주세요. 그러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.
네, 좋아요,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무대는요. 저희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K-팝 음원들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준비하고 음악 주세요.